매 학기 등록금의 일부로 빠져나가는 의료공제비가 사실상 어디에 어떻게 사용되는 항목인지 잘 모르는 학우가 많습니다. 보다 적극적인 홍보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총학생회 주도하에 매년 교육권 투쟁이 열렸는데 올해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교양제도 개편, 절대평가 시행뿐 아니라 시간강사 처우 개선, 등심위 개편 등 10가지가 주된 요구안에 채택됐습니다. 낮은 수용률을 감안해 기숙사를 신설하기로 결정했지만 성북구 주민과의 갈등은 여전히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이에 총학생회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둘째 주 KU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환절기를 맞아 감기가 유행하고 있는데요. 고려대학교에는 고대생을 위한 의료공제 혜택이 있어 아픈 학생들이 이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홍보가 제대로 되지 않아 실질적인 이용자 수는 얼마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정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의료공제는 해당 학기에 의료공제비를 납부한 학생을 대상으로 재학기간 중에 발생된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한 치료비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제도입니다. 의료공제는 보험과 같은 제도로 10,500원을 지불하면 건강보험을 가입한 학생은 건강보험이 적용된 본인 부담금의 80%를 지급받을 수 있고, 건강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외국인 학생의 경우 의료공제 자격 확인서를 발급받은 후 지정병원을 이용하면 진료비 절감 및 의료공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평소 홍보가 부족해 정작 대상자인 학생들은 번거롭고 잘 모르겠다는 반응입니다. 실제로 작년 의료공제 가입자 수는 학부생 전체의 77%인 18,600명이었지만 보험급여비 지급 건수는 2만 건에 머물러 1인당 한 번만 이용한 꼴입니다. 반복적으로 이용하는 학생들이 있는 반면 아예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지 못해 가입 후에도 이용을 하지 않는 학생들이 있어 혜택을 놓치는 학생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작년에는 뭔지 몰라서 의료공제를 이용하지를 못했는데 올해는 그래도 뭔지는 알아갖고 가입은 했는데 귀찮기도 하고 이걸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고 알아보기도 너무 힘들어서 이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의료공제비는 등록금 납부 기간에 가입할 수 있고 건강보험의 대상이 되는 진료에 한해 병의원, 치과, 그리고 한의원에서 방학을 포함한 한 학기 동안 의료공제를 받을 수 있으며 최대 200만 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의료비 절감을 위한 의료공제, 꼭 필요한 제도인 만큼 홍보 방식에 대해 고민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KUTV 뉴스 이정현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학우 여러분이 꿈꾸는 교육은 무엇입니까? 제47대 총학생회 지음이 추진하는 교육권 투쟁, 고대의 조건이 지난 4월 30일에 열렸습니다. 학우들의 권리를 되찾기 위해 나선 현장을 박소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정오 교육권을 위한 총궐기가 열렸습니다.
학교는 효율성이라는 이유로 청소노동자들에게 최소한의 삶을 영위할 기회조차 앗아가려 하고 있고, 학생들에게는 등록금 부담을 모두 전가시키면서 시간 강사한테는 연구를 하고 학생들을 만날 가장 기본적인 연구실조차 주지 않습니다.
이번 교육권 투쟁은 절대평가 시행, 등록금 심의위원회 개선, 교양제도 개편 등 10가지 요구안을 다룹니다. 대학사회 내에서 교육권 투쟁은 절대평가 시행과 교양제도 개편처럼 학생들의 학습에 직접적으로 관련된 내용뿐만 아니라 시간 강사 처우 개선과 교내 비정규직 처우 개선 등 학교 구성원 전반을 모두 다룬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시기상 산무정책이 발표된 후고 지난 1월 말 열린 등록금 심의위원회에서 돌아오는 7월 등록금 심의위원회 규정 개정에 관한 회의를 열기로 지정했기 때문에 절대평가 시행과 등록금 심의위원회 개선건에 관해 긍정적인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고대의 조건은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2학기에 실천단을 모집할 것이라고 예고하며 지속적인 투쟁 의사를 밝혔습니다.
주인의식이 결여된 채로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습니다. 고대의 조건을 통해서 학생들이 좀 더 자신의 목소리를 잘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한시적으로 끝나버려 개나리 투쟁이라 불리는 교육권 투쟁. 이번 고대의 조건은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그 추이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KUTV 뉴스 박소정입니다.
마지막 소식은 교육권이 아닌 주거권에 관한 소식입니다. 최근 박원순 서울시장이 대학생들의 주거권 보장을 위해 대학교 기숙사 신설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에 고려대학교 역시 기숙사를 신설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반발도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보도에 김예진 기자입니다.
본교 총학생회 지음은 개운산에 새로운 기숙사를 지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합리적인 대화에 응해주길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인권과 수당을 강조하는 성북구청은 고려대학교 학생들의 인권도 존중해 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으며 학생들의 희망을 짓밟지 않았으면 합니다.
총학생회 지음에서 추진하고 있는 도토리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지난주 화요일 민주광장에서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북구청과 성북구의회는 주거 공공성 확대를 위한 기숙사 신축을 허용하라. 허용하라.
이번에 새로 짓고자 하는 개운산 기숙사는 5층 건물 6개 동으로 1,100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대학 알림이에 따르면 현재 고려대학교 기숙사는 전체 재학생 중 11%만 수용할 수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총학생회는 본 기숙사가 지어질 경우 기숙사 수용률이 18.32%로 늘어나 보다 많은 학우들이 기숙사에서 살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비정상적으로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인근 원룸 가격들이 안정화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주변에 살고 있는 성북구 주민들은 기숙사 신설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개운산 일대가 고려대학교에서 소유한 땅이지만 기숙사가 들어서면 주민들의 쉼터가 사라지고 환경이 심각하게 훼손된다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새로 지어지는 기숙사는 개운산 근린공원 전체 면적 중 10%를 차지합니다. 지음은 인근 주민들이 반대하는 이유를 다르게 보았습니다. 개운산 사랑협의회와 성북구의회가 원룸업자들의 이익을 보장하기 위해 기숙사 신설에 반대한다는 것인데요. 지음은 협의안을 제시했지만 현재 성북구에서는 제대로 받아들여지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근린공원 내에 다른 지역에 그걸 설치를 해주고 등산로를 바꿔준다던가 뭐 노선을 사면을 정비해준다던가 CCTV를 설치해주고 둘레길을 만들어주고 그런 개운산 현재 근린공원의 전반적인 개선을 에 대한 자료를 발표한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된다면은 그분들이 우려하시는 여가권과 환경권에 대해서는 충분히 해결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학교 측은 기숙사를 새로 짓겠다는 입장만 밝혀놓고 구체적인 계획안을 내지 않고 있다고 지음은 말했습니다.
네, 지난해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고려대학교 기숙사 신축 문제는 많은 고대생들에게 큰 혼란과 비판을 끼치고 있습니다.
지음은 새로 짓게 되는 공공기숙사는 정부 지원금과 학교 예산이 절반씩 투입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더 낮은 비용으로 기숙사에서 살 수 있게 될 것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학교 당국의 불확실함과 성북구 원룸업자와 구의회의 지역 의지식 때문에 많은 고려대학교 학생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KUTV 뉴스 김예진 기자입니다.
교육권 투쟁과 도토리 프로젝트를 비롯한 학생들의 활동은 아직 고려대학교의 학생사회가 활발하게 살아있다는 사실을 뜻합니다.
진보하는 학생사회에 발맞춰 저희 KUTV 뉴스도 더 다양한 소식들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